기본적으로 우리 당의 참패는 예견된 참패다라고 생각합니다. 수도권에 맞는 인물들을 빨리 전략적으로 배치하고 전략과 메시지와 정책과 공약을 제시하고, 근데 당 지도부가 제대로 대처하지 못했다. 지금 우리는 집권 여당 사상 전례를 찾아볼 수 없는 대참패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당의 모습이 위기가 위기임을 제대로 느끼고 있느냐? 국민들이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백구십이 석을 야권에다가 가다 갖춰 바친 거 아닙니까? 그러고도 이렇게 한가해 보일 수가 있느냐? 나는 국민들의 호된 질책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도 위기가 위기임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게 우리 당의 현재 위기다. 사실 지금 당장이라도 새로운 원내대표를 뽑아서 비대위든 혁신이든 뭐든 출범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현재 원내대표가 뭔가 티에프팀이든 혁신이든 비대위 빨리 만들어야 할 계제다.
제가 보기에는 뭐 대통령께서도 그렇고 일부 영남 의원들도 전혀 위기를 못 느끼는 것 같습니다. 부산의 모 의원이 이 선거를 지난번보다는 다섯 석을 더 했고 어, 격차를 좀 줄였으니까 아, 조금만 노력하면 다음에 정권 가져올 수 있다. 지금 수도권에서 민주당이 백 석을 넘게 지금 두 번을 했고 사 년 전에는 개헌 저지선을 흡수해갖고 겨우 백삼 석, 이번엔 탄핵 저지선을 흡수해서 겨우 백팔 석을 했는데 그런 인식이라는 게 참 놀랍습니다. 한국의 보수 정당이 삼 연속 패배한 거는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헌정사상. 대한민국이 생긴 이래 처음이고 집권당이 이렇게 참패한 것도 헌정사상 처음 있는 일이고 세 번을 지는 동안 당명이 다 다른 것도 처음입니다. 이번에 전당대회는 영남 의원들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지난번에 당대표도 영남, 원내대표도 영남, 사무총장도 영남, 최고위원들도 영남, 선거 담당하는 사람 영남. 수도권에 사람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아니, 자기들이 다 떨어지게 만들어 놓고 뒤에서 총 난사해가지고 다 죽여놓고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가 하겠다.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저 윤상현 의원님께서 수도권 대표론, 수도권 위기론 얘기했는데 아니 수도권에서 어떻게 이십 석도 못하는 걸 두 번이나 해놓고 부끄럼도 없이 저러고 있습니까? 윤 의원처럼 정말 악전고투해서 일, 이 퍼센트, 영 점 몇 퍼센트 싸움하는 분들이 이기고 돌아오면 그분들한테 상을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도대체 저 후방에 앉아갖고 파티나 열던 사람들이 무슨 저, 제 마음은 그냥 요번에는 그냥 백 퍼센트 민심으로 뽑았으면 좋겠어요. 민주당 지지자는 빼더라도 국민의힘 지지자들 가지고. 그리고 집단지도 체제로 가서 묵직한 분 다섯 분이 앉아 있어야 대통령이 여기 함부로 못할 겁니다. 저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총선 참패가 국민의힘의 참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윤석열 정권의 몰락이다. 저는 그걸 넘어서서 이 땅의 보수 세력의 괴멸이 이제 시작되었다고.
어떤 것이 보수냐? 뭐 이거는 좀 더 논쟁이 필요합니다만은 지금의 국민의힘을 떠받치고 있는 핵심 지지층, 이 보수 세력의 괴멸이 시작됐다. 이 년 뒤에 지방선거 이미 답은 나와 있습니다. 안 바뀝니다. 망합니다. 국민의힘은 진짜 국민의힘입니까? 저는 영남의 힘이라고 봅니다. 그냥 비아냥되는 거 아닙니다. 진짜로 저는 영남의 힘이라고. 수도권 정서하고 전혀 달라요. 저도 영남 사람입니다만은 영남 사람들의 생각과 수도권 사람이 이렇게 다르다고 저는 놀랍습니다. 진보는 지금도 진보의 길을 찾고 있습니다. 뭐가 진보인가? 안 되면 연합도 하고 자문도 구하고 외국에 나가서 보수도 보고합니다. 도대체 우리나라는 보수는 대한민국 영남이 보수입니까? 보수의 새로운 아젠다를 만들어내지 못해요. 친미가 보수입니까? 친일이 보수입니까? 보수를 자처하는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가치가 없어요. 그 보수 죽었습니다. 이제. 보수를 새롭게 재건해야 됩니다. 개념부터 구조부터 가치와 정책까지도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사실상 당을 해체 수준으로 재창당해야 됩니다.